안녕하세요. 해운대구체육회 박정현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크러쉬의 러시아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후렴 부분 먼저 시작할게요. 손을 이렇게 앞에 대시고요. 오른쪽 돌리고 왼쪽 돌리고 오른쪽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까지입니다. 시작! 하나, two 하시고 나면 돌린 다음에 위로 뻗어 올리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내려갈라 치다가 올라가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살짝 몸을 숙인 다음에 무릎도 살짝 숙이시고요. 이 상태에서 골반을 오른쪽, 손이랑 같이 돌리고 왼쪽 가려고 하다가 손은 위로, 골반은 오른쪽으로 그대로 갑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골반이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four. 오셨죠? 그 다음에 손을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Clap, clap 하거든요. 그때 맞춰서 clap, clap, clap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 치시면 됩니다. 다리는 뒷다리, 왼쪽 다리를 하나, 둘, 셋 같이 밟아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이때 약간 몸을 뒤로, 뒤로, 뒤로 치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시고 나면 점프해서 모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하나, 둘, 셋, 넷. 아주 좋습니다. 그럼 빠르게 한 번만 하고 넘어갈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하나, 둘, 셋, 넷. 오셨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크로스, 제자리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때 다리가 무릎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갑니다. 약간 몸이 반대로. 다리는 왼쪽으로 가는데 몸은 반대로 사선으로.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셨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보고 있는 상태에서 바로 손을 이렇게 손가락이 나를 보고 있어야 돼. 손가락이 바깥이 아니라 손이 나를, 손가락이 나를 보고 손등이 바깥. 이 상태에서 여기가 마지막이거든요. 옆으로 손을 올리시고 하나, 둘 셋, and 넷. 이렇게 뻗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 잠깐 숙여주셔야 돼요, 몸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숙이고 올라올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올라올게요. 옆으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and 넷. 하시고 나면 여기까지 하나만 더 할게요. 그냥 포즈, freezing으로 하나, 둘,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마음대로 하나, 둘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포즈 두 개만 아무렇게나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가볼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옆으로, 하나, 둘. 아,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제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laughs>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four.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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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바로 가셔야 돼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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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하나, 둘, 셋, 넷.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를 빠르게 힘으로 치셔야 돼요. 여기서 가볼게요. 시작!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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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하나, 둘, 셋, 넷. 다리 없이 할게요. 하나, 둘, 셋, 넷만 가면 됩니다. 시작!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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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갈게요. 시작! 옆으로, 옆으로, 하나, 둘 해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저희 노래 한번 맞춰서 해볼게요.
Yeah. Hey ladies, gentlemen, do what you wanna do, baby. Uh. Ow, ow. Go. 그러니까 너는 hey, hey, out to the baby. 다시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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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hip it. 하나 둘 맞춰 perfect jam. Get up, get up. 그러니까 너는 hey, hey, out to the baby. 따라해 어떤 생각보다 쉽게. Gotta celebrate, 넌 즐기기만 해. 누가 뭐래도 baby. Yeah. Hey ladies, gentlemen, do what you wanna do, baby. Uh. Ow, ow. Go. 그러니까 너는 hey, hey, out to the baby. 다시 clap, clap, clap in the hip it. 하나 둘 맞춰 perfect jam. Get up, get up. 그러니까 너는 hey, hey, out to the baby. 따라해 어떤 생각보다.
좋습니다. 저희 반 다 왔습니다. 이제 반밖에 안 남았습니다. Get out, get out 하셨죠? 포즈 하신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나면 이제 앞사람 포즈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손을 이렇게 끌고 내릴게요. 다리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훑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때 웨이브 해주시면 되는데 가슴부터 가슴, 배, 골반, 엉덩이 내려주시면 돼요. 이걸 빠르게 하나, 둘 앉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앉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이렇게 <laughs> 앉아주시면 돼요. 하나, 둘. 어떤 느낌이냐면 가슴, 배, 엉덩이 앉았죠? 엉덩이 뒤로 빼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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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됩니다. 좀 어려우시면 여기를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
오.
<laughs> 그럼 저 바꿀게요. 착, 착, 착 했죠? 아, 아, 하트? 하트로 갈까요? 음, 착, 착. 하나, 둘 하실게요. 해주실게요. 제가 먼저 하나를 하면 그 다음에 둘에 가시면 됩니다. 시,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시작. 따라다라다 따라다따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이렇게 저랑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좋습니다. 해볼게요. 다시 시작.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좋습니다. 했죠? 그 다음에 손을 위로 뻗으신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하나, 둘, 셋. 그리고 아까 했던 포즈 한 번 더 같이 셋, 넷. 그럼 마지막 해라. 둘, 셋, 후 할게요. 마지막 후 하거든요. 하나, 둘, 셋, 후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다리 뒤꿈치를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약간 농구하듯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상관없습니다. 그럼 그냥 하나, 둘, 셋 해주시면 돼요. 제자리에서. 그러면 두 번째부터 해볼게요. 시작! 따라다라단 따라단따 따라다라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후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빠를 것 같아요.
여기 박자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박자를 한번 세서 한번 하고 마무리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입니다. 다 두 박자씩 해주시면 돼요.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마무리 시작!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짝짝짝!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옆으로! 하나, get out! 나나나나나나나나나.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four. 요거 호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바로 나가야 돼요. 하나, 둘, 셋. 살짝 뛰어야 돼요. 하나, 둘, 셋. 그래서 가볼게요.
기만해. 누가 뭐래도 baby. Hey, yeah. Hey ladies, gentlemen, do what you wanna do, baby. Uh. Ow, ow. Let's go. 그러니까 너는 heavy heavy hop to the big big. 다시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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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 hit it. 하나 둘 모여 맞춰 traffic jam. Get up, get up. 그러니까 너는 heavy heavy hop to the big jam. 따라해 어때 생각보다 쉽게. 모두 모여 맞춰 traffic jam. Get up, get up. Yeah.
네, 오늘 러시아워 후렴구 배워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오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